서희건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이십 점 이 퍼센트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반대로 칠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미청구공사 회전율 일 회전 하락이 됐고 피비알은 영 점 삼일 상태입니다. 분석 결과 재고 매출원가 회계가 불투명하다고 판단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어요. 서희건설에 관한 뉴스로 이재명 대통령이 주시하는 서희건설 긴장 고조라는 제목으로 권정두 기자가 시사위크에서 유월 이십육일 날 보도한 내용입니다. 후보 시절부터 서희건설의 지역주택조합 관련 문제를 지적했던 이재명 대통령은 최근 광주시민 전남도민 타운홀 미팅을 통해 해당 사안을 조사 및 검토 중이라고 거듭 밝혔다. 전남, 전라도에서도 전남이 왜 라도라고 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경상남도도 라도? 어, 글쎄요. 음. 정한, 어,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어, 이십오일 취임 후 처음으로 호남 지역에서 그 광주시민 전남도민 타운홀 미팅을 잡았는데 지역주택조합 조합원의 호소를 접한 뒤에 에, 뭐 조사를 해가지고 지금 조사 검토 중이다 하는 말을 했고, 왜 온 동네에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많냐, 아, 이렇게. 그리고, 어, 가뜩이나도 어려운데 조합에 돈을 몇 억씩 더 내라고 해서 억울하다고 우시는 분들이 많다, 이렇게 표현을 했답니다. 국무회의인가 어디에서. 이번에 화두로 떠오르는 공사비 증액도 주요 문제 중 하나로 꼽힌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이 이 서희건설이 견실한 건설회사로 알고 있, 있는데, 어, 이런 그 호소를 대통령 앞에 직접, 어, 할 정도로 그 특정 건설회사가 이렇게 그 나온 적은 아주 드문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주택조합 건설이 그 한두 군데가 하는 건 아니지만은 서희건설이 그 주택조합 건설의 그 선두주자이기 때문에 좀 이슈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서희건설에 대해서는 또 아주 그 이천십구 년에 긍정적으로 또 시사위크에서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이봉관 서희건설 회장의 지역주택조합 외길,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날 보도했던 내용입니다. 이 회장은 천구백구십사 년 서희건설 창립 후 지역주택조합 사업을 중심으로 서민 주거 안정에 기여했고 종합건설업체로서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산업발전에 큰 기여했다고 해서 뭔 상을 받았답니다. 특히 이 회장은 평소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배려에 관심이 많은 것으로 전해진다. 어, 그래서 주택조합 건설업에 또 뛰어들었는지 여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까지 칭찬하던 서희건설을 어, 잭한 한마디에 에, 긴장이 고조된다라는 뉴스 보도를 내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이천십구 년 당시에도 국내 지역주택조합 시장의 선두자리를 유지하고 있다. 아, 이렇게 보도한 내용이 있습니다. 일 분기 실적으로서 원가회계상 매출이 이천팔백삼십구억 원으로서 전년보다 이십 점 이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가공비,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십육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어, 원가회계상으로는, 어, 이익이 증가한 거로 나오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이익이 감소했을 겁니다. 어, 더 감소했을 거예요. 매출원가가 이십칠 점 칠 퍼센트 더 감소했기 때문에 예, 매출 총이익률 올랐고 판매관리비가 이십이 점 이 퍼센트, 어, 어, 증가했어도 영업이익은 오백십칠억 원으로서 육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영업이익률 십팔 점 이 퍼센트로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매출이 감소했음에도 영업이익 증가는 원가회계 손익상 매출원가가 더 감소했기 때문이다. 아울러 미청구공사 포괄재공이 증가했기 때문이다. 요 위에 있는 산식에 의해서 그렇게 계산이 됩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 변동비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천칠백사십칠억 원으로서 삼십 점 오 퍼센트가 더 내려갔습니다. 어, 원, 매출 감소율보다 십 점 삼 퍼센트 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원자재 및 외주 단가가 하락했다라고 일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율은 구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 운영경비는 이 점 일 퍼센트밖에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티오이 생산성은 일 점 팔이로서 영 점 영사 포인트 상승했고 Throughput 영업이익은 사백구십일억 원으로 칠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원가손익보다 Throughput손익이 이십육억 원 적은 이유는, 어, 미청구공사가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어, 재고자산 내역 보면은 어, 원자재와 용지 두 개뿐이 없어요. 그 원자재도 뭐 그렇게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한 삼억 원대 유지해서 사천육백만 원 줄였고, 용지는 아예 없어졌습니다. 어, 그래서 그 미청구공사는 포괄 제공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Throughput 회계에서는 이게 백육십육억 팔천사백만 원. 이 증가한 만큼 아직 성고는 매-, 안 했는데 매출로 인식을 하고 있, 하게 된다는 얘기죠. 이것만큼 증가한 만큼, 어, 매출이 부풀려진다, 이렇게 저는 인식을 합니다. 회계 기준에서 아무리 적합하더라고, 어, 얘기하더라도 합법을 내세운, 어, 뭐랄까요, 매출 부풀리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 분석 내용은 제품과 재공품의 감소라는 게 엉뚱하게 나옵니다. 재고자산 명세는 원자재뿐이 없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어, 재고가 제로라면은 인정하겠는데 재공품의 증가가 있다. 그러면 뭔가 지금 짓고 있는 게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이게 플러스면은 실질적으로는 감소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용지 원부재료 사용으로 나와 있어요. 사백사십일억 원. 그리고 건설회사는, 어, 외주 용역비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이 매출에 비례하는 변동비로 인식을 합니다. 천이백육십삼억 원. 그래서 에이비씨를 더한 엠씨 매출원가 재료비가 천칠백이십일억 원으로 삼십 점 육 퍼센트나 크게 감소했습니다. 운영경비는 이 점 일 퍼센트 증가했고요. 운영경비 육백이억 원에서 판매관리비 이백오십육억 원을 뺀 삼백사십오억 원이 에, 현장 운영경비가 되겠습니다. 아, 제조업 용어 그냥 그대로 요거다 갖다 써놨습니다. WorkingCost, 가공비. 아, 십오 퍼센트로 증가했고 상대적으로 이 매출 재료 비율, 변동 비율이 삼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여기서도 우리는 원자재 및 외주 용역비 단가가 하락했다고 이 차 추론할 수 있겠습니다. A 제품과 재공품의 증감이 있다면 재고자산 명세에도 있어야 하죠. 그러나 없습니다. 따라서 재고자산 명세와 비성분 데이터 모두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재고자산 명세에 없는데 이게 어떻게 해서 갑자기 튀어나오느냐. 그러니까, 어, 두 가지가 다 부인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재고자산 증감 내역에 비교를 해보면은, 어, 재고자산 명세에 의한 거, 요거는 이제 미청구공사 포함이라서 갭이 백팔십삼억 원인데 미청구공사 증감액을 빼면은 십육억 육천만 원, 요것이 아까 그 비성분 A의 제품 및 재공품의 변동액이 되겠습니다.
어, 비성분 재고자산의 변동액만큼 분식회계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피큐 제조비용도 동일한 차익이 나고 미청구공사 증감액을 가감하면은 동일한 금액이 차이가 나겠습니다. 현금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의 증감액을 비교해 보면은 어, 현금식으로 읽으면은 현금이 사천육백만 원 증가했는데 에, 그렇다면은 재고자산이 사천육백만 원 줄어야 되거든요. 근데 백육십육억 원이 증가했어요. 어, 이것이 미청구공사가 있으니까 그걸 빼주면은 어, 맞아 떨어집니다. 그런데 에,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에는 어, 이십억 오천칠백만 원 갭이 계속 있습니다. 그것이 뭔가 더 추적을 해보면은 용지에 용지가 있었는데 이게 건설하면서 예, 공사비에 용지가 투입이 된 게 아니고 투자 부동산으로 대체를 해버렸네요. 그래서 어, 용지가 재고자산 명세에 이제 없어진 거로. 그런데 독특하게도 일반 제조업에서는 미청구공사의 그 조선업 같은 경우 어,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여기는 딱 맞아떨어집니다. 현금흐름표 미청구공사의 감소, 가로 열고는 증가입니다. 백육십육억 팔천사백만 원 현금이 나갔으니까 이게 증가죠. 그리고 장부상 어, 재무상태표의 미청구공사 증감액이 백육십육억 팔천사백만 원 일치합니다. 이렇게 일치하는 회사가 아주 드뭅니다. 요 측면에서는 모범적인 기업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원가회계 영업이익과의 차이가 이십오억 칠천팔백만 원인데 이것은 피큐 그 매출 원가 재료비와 Throughput 매출 재료비의 차이액과 일치하며 그 금액의 검증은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 증감액 미청구공사 포함해서 여기에서 가공비율을 곱하면은 동일하게 검증이 되겠습니다. 이십오억 칠천팔백만 원. 이거를 논리 구조로 그래서 회계가 논리 연습의 훌륭한 교재다. 감성이란 게 이런 게 안 들어가고 수치로만 하는 거기 때문에 이 회계가 그 좀 일반 상식으로 어 논리 연습의 훌륭한 도구로서 하면은 감정이 안 섞이고 냉정하게 객관적인 그런 어떤 연습을 할 수 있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좀 도구로서 그 회계를 논리 도구로서 회계를 활용, 십 분 활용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또 제가 그거를 또 활용하고 있고요.
운영경비, 인건비가 이백십팔억 칠천백만 원으로 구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직원이 무려 백십육 명이나 감소했습니다. 야, 그 매출도 사십 몇 프로 감소했는데 아마 그 주택건설 경기가 좀 안 좋은 거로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갔는데, 음, 거기다가 또 이, 이칸한테 또 걸려가지고, 어, 곤욕을 치를 것 같은 그런 건데, 에, 위에서 좀 조사하라고 이렇게 된 게, 에, 무조건적으로 어디서 누가 조사하는지 모르겠지만은 건설교통부에서 조사할 거냐 아니면 국세청에서 조사할 거냐, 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에, 그게 하-, 어떤 문제가 터져 나온다 그러면은 그거는, 에, 서희건설만의 문제가 아닐 거예요. 온 건설회사가 다 해당할 그런 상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주택조합 건설에 대해서는. 건설업이 하청비리라든지 수주비리라든지 건설이 깨끗하다고 보는 적이 한 번도 없죠. 저도 약간의 경험이 있는데, 참 그 돈은 써야 되는데 공사감독관한테 뭐 그게 일부러 쓰는 게 아니고 그때는 인정전이라고 해서 저녁 대접도 하고 뭐, 어, 현장에 와가지고 공, 그, 그 박봉에 공무원들이 박봉에 고생하시는데, 음, 그 참 그 저녁 때마다 저녁 대접 뭐 자기 혼자 해먹기 어려우니까 그 거기서 끌려나가가지고, 어, 뭐 접대라기보다도 그냥 같이 회식하는 거죠. 그 공사감독관하고. 공사감독관은 저 윗좌석에 있고 저는 그 저 말단 꼬붕이니까, 음, 그렇게 해서 그 한 경험이 갑자기 기억이 납니다. 건설회사 건 경험이 꽤, 꽤 있어요. 음. 아, 제가 사이드로 빠졌네요. 어쨌든, 어, 인당 평균 임금은, 어, 일억 삼천이백팔십만 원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대기업 수준으로, 어, 보입니다. 생존자들은, 어, 연봉이 좀 인상이 됐죠. 이 백십육 명 나가신 분들이 뭐하고 먹고 살까 걱정됩니다. 또 어떻게든 살겠죠. 어, 저도 조직을 벌써, 어, 이십 년이 그 다 돼가네요. 조직을 나온 지가. 그동안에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참 세월이 화살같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 돈은, 음, 잃어버리고 사업은 뭐 성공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이, 그 노인 시장, 어, 그런 데서 재취업을 해보려고 하지만 제 나이 때는 써주지도 않을지도 모르죠. 예, 칠순이 넘으면은, 음, 아마 그 포기해야 될 겁니다. 아, 또 몸도 안 좋고 솔직히.
아, 그 분석 내용 하면서 이제 개인적인 얘기까지 오래간만에 하게 되고 오늘, 오늘따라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어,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이 일 점 칠 회전으로 내려갔고요. Throughput율은 구 점 일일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티오이 생산성은 올라갔고요. 그리고, 어, 새로운 평가 지표로, 어, 우리의 그 인적 자원을 좀 돈으로서 표현할 방법이 뭐 있겠느냐, 그 대체할 만한 게 저는 확정급여 채무 현재 가치로, 어, 보기로 했습니다. 에, 그 인적자산 회전율이 칠 점 오 회전, 직원들이, 어, 역할을 그만큼 못한 거죠. 구 점 사 회전 했었는데 전년도에. 음. 그리고도 월급은 올려달라고 하냐? 아, 기여한 게 뭐가 있는데 기여도가 떨어졌는데 음. 기준선이 뭐 이, 이, 이 만들면 되겠죠. 합의해서 오 회전 이상이면은 인정하겠다. 그래도 지금 이 정도도 잘한 거 아닙니까? 뭐 이렇게 얘기해 볼 수도 있을지 모르죠. 어, 그리고 그 경영평가 지표가 그 회전율은 하락했고 Throughput율은 올라갔고 역방향이라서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이를 반증하려고 그러면은 원재료 및 외주 단가가 상승했고 그 다음에 수주 판매가도 어, 올라갔어야 된다. 그러니까 주택조합의 그 공사비를 올려달라 한다면은 어, 수주 가격을 올려달라, 추가 재계약을 하자 해야 된다. 그래야 진행할 수 있다. 도저히 이 가격으로는 못하겠다. 이게 한두 번 나온 얘기가 아니거든요. 어, 자재비도 올랐지만은, 에, 인건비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가지고 어쩔 수 없다. 뭐 이런 등등인데, 어, 계약을 할 때, 에, 물가 상승의 몇 프로 이상 변경이 있을 때는 재조정한다. 이런 것들은 일반적인 계약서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조건으로 함에도 불구하고, 어, 주택 하나 깨끗이 한번 재건축해서 마련해 보자는 시민의 입장에서는 아니 돈이 어디서 나와, 돈이. 또 은행빚을 져야 되는데 이게 이제 갈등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대통령 앞에 직접 하소연을 한 것 같은데, 음, 뭐 신문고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네, 뭐, 뭐 좋게 보는 방향으로 생각은 해보게 보도록 하죠. 어, 원재료 가격이 철근 레미콘이 이, 이 철근은 내려갔어요. 그 중국산도 뭐 많이 들어오고 해서 그런지 레미콘은 일 퍼센트가 올랐네요. 평균은 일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 가중 평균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어, 그리고 이 건설업은 수주 판매 가격 단가란 게 나오기가 참 어렵죠. 어, 건설 단위대로 규모와 뭐 이런 것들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어떤 단가화 한다는 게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어, 개별 현장의 원가는 어, 현장의 그 이 경리 책임자가 있기 때문에 아마 그 현장의 개별 손익을 입수를 할 수 있다면은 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 전체 거의 손익계산서 봐서는 알 방법이 없고, 어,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이 저기 전남이니까 광주 무슨 주택조합 어, 이런 게 있을 때 건별로 손익계산서를 봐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조사하라고 그랬으면은 그 아마 그 손익계산서까지 들여다보려고 그러면은 그, 그, 그 현장별 어, 국세청이 좀 관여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도 들어가네요. 수주잔고는 현재 일조 칠천칠백팔십팔억 원밖에는 없습니다. 연간 매출액 수준 정도뿐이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뭔가 수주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안 좋고 수주잔고가 이렇게 내려가니까 야, 이게 뭐 안 되겠다. 지금 나가죠. 어, 그래서 백십육 명이나 직원들을 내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주 현황에서 어, 주로 어떤 공사를 맡냐, 굵은 표시를 한 것들이 그 주택 그 조합들입니다. 광주 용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광주 탄벌 이천이십일 년, 뭐 남양주도 있고 대구도 있고 부산도 있고 안성, 양주, 덕정, 용인 역북, 용인 보평, 뭐 이천 안흥 지역, 인천 강화, 인천 마전 지역, 천안 첨단 조합, 이런 개별 손익을, 근데 이 먼저 한 것들은 이제 그 수주잔고가 거의 떨어져 가고, 어, 잔액이 많이 남아 있는 데를 보면은 주로 그 이 하청공사, 민관 도급공사 받은 것들이 많이 남아 있네요. 주택조합 새로 한 거 이천이십삼 년에 수주받은 거니까 아직 천삼백억 남아 있고, 이천 안흥지구가 이천팔백칠십삼억 원 정도 남아 있고, 어, 밑으로 최근에 와서 그 수주한 것들은 예, 계속 수주잔고가 많이 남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준공을 해서 중간 공사해서 중도금을 받은 거는 매출 처리를 해서, 어, 수주잔고가 얼마 남았다 이런 식으로, 어, 그 줄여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납품액은 완성해가지고 남긴 게 아니고, 어, 공사 진행별로, 그 미청구 공사가 진행별로, 어, 그 중도금을 받는 대로 정산해가는 과정인데, 그러니까 이 수주총액을 좀 갱신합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어, 도저히 남는 게 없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같이 대화를 하면서 그 주택조합원들이 분들이 이 손익계산서를 볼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은 어, 그 자재 구입 증빙 좀 보자. 그리고 외주 용역한 계약서 좀 보자. 어? 거기에 보면은 뭐 비계공, 그 다음에 콘크리트공, 그 다음에 뭐 철근공, 뭐 이런, 예, 이런 게 다 있어요. 그 중장비 단가 뭐 이런 등등. 이런 것들을 주택조합장에서도 그 능력 있는 사람들이 주택조합장이 되니까 그런 게 사전에 그 대안이 안 나오게 하고, 주택조합장 한 번 하면은 뭐 녹아난다는 얘기가 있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또 건설회사하고 짜웅해가지고 뒷돈 받고 조합장 놈이 구속된 사례도 있고 하니까 이게 에, 조합이 투명하다고 보기도 어려워요. 그 조합장이 비리가 있을 수도 있고 건설회사하고 짜웅해가지고 해먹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쉬운 얘기가 아닙니다. 이 건설회사의 투명은 어, 아마 상징적으로 대한민국의 투명성을 상징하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어, 지금까지 논의된 것을 요약을 해보면은 일, 이 차의 <clears throat> 원자재 및 외주단가 하락 다 그렇게 그 확인을 했고요. 어, 저기 그 경영평가 지표는 어, 재고회전율 하락, Throughput율 상승 역방향이라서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이걸 반증하려면 원자재 및 외주단가가 상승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일, 이 차 추정하고는 또 모순이 되죠. 그리고 수주 판매가는 상승돼야 되는데 수주 판매가는 우리가 알 방법이 없고 개별 주택조합별로 뭔가 확인을 해야 될 거다. 평당 얼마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clears throat> 반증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현재 데이터 가지고. 그러나 그 뭐 철근 가격 내렸다는 정도는 알 수 있을 거고요. 어, 어쨌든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에 대해서 회사가, 회사가 반증할 수 있기 전까지는 유효할 것입니다. 어, 일 분기 실적을 토대로 연간 매출액은 일조 천삼백오십육억 원 예상이 됩니다. 운영경비 기준, 매출 재료비 기준으로 해도 동일한 금액으로 산출이 되고요. 이천이십오 년 일조 천삼백오십억 원 한다면 한 천구백오십육억 원이 남을 것 같습니다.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이 육 점 구 회전 예상이 되는데 뭐 칠 회전 딱 한다면은 조금 매출이 늘어나가지고 영업이익은 이천삼십사억 원으로 증가할 것 같습니다.
어, 재고가 증가했어요. 그 포괄 재공 포함해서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이익이 감소하고요. 판매가는 원가회계보다 낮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coughs> 죄송합니다. 주가는 천칠백이십오 원으로서, 어, 연초보다 구십삼 원 상승했고, B, 피비알은 영 점 삼일 상태로서 영, 좀 내려갔습니다. 약 일 퍼센트 정도. 어, 그리고 그 오 퍼센트 이상 주주는 유성 티엔에스가 이십구 점 공오 퍼센트고 애플 이엔씨가 십일 점 구일 퍼센트, 비엔비 하우징이 칠 점 공팔 퍼센트. 어, 개인이라기보다도 계열사들이 지주들로, 어, 들어와 있네요. 그러면은 서희건설의 최대 주주는 유성 티엔에스인데, 에, 이 유성 티엔에스는 별도로, 어, 내일쯤 별도로 좀 어떤 회사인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그래도 오 점 일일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 어, 서희건설은, 어, 제가 생각하는 바람직하게도 재고자산 평가손실 요런 요 따위 직업, 요 따위 직업 작업들은 하지 않는 회사입니다. 어, 그걸 왜 하냐 이거지. 예. 참 이거 이, 이런 그, 이 회계 기준을 가져가는 것은 아주 그 이런 거 적용 안 해도 된다는 그 기준을 가져간다는 것 자체가 요거 자체는 제가 마음에 꽤 들어요. 어, 계약자산 아까 일치했죠. 그런 거는, 어, 아주 좋습니다. 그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 그 표기 오류만 없다면은 회계가 투명한 기업이라고 제가 그렇게 표현했을 텐데, 아, 그리고 비성분에서도 그 제품과 재공품이 어디서 튀어나온 거냐, 요런 거, 그, 그게 불투명해서 문제인데, <clears throat> 자, 완전 아쉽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